난 첩년딸 못 키워. 당장 꺼져!
일월의 그날 밤은 유난히 추웠습니다. 창밖에 눈이 얼마나 세차게 내리던지 세상이 통째로 하얗게 뒤덮였습니다. 발자국은 순식간에 지워지고 가로등 불빛마저 흐릿하게 번지던 날이었어요. 열다섯 살이던 저는 그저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학교에서 받은 성적표를 가방 깊숙이 감춘 채 엄마가 남기고 간 털장갑을 끼고 걸었어요. 장갑 안쪽엔 아직도 엄마 손때가 묻어 있었죠. 꽁꽁 언 손으로 문고리를 잡았을 때 손끝이 쩌릿했습니다. 뭔가 이상했어요. 집안에서 낯선 웃음소리가 들렸거든요. 엄마 나왔어요. 문 안쪽에서 인기척이 뚝 끊겼습니다. 그리고 곧 낯선 여자의 목소리가 칼날처럼 날카롭게 터져나왔어요. 첩년딸이 어디서 감히 들어와. 쾅! 그 소리와 함께 문이 닫혔습니다. 아니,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순간 세상 전체가 저를 밀어낸 것 같았어요. 눈송이가 얼굴에 닿자마자 녹아내렸고 그 물기가 눈물인지 눈인지도 구분이 안 됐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성적표가 눈 위로 떨어졌어요. 전과목 어였는데 아무도 봐주지 않을 성적표였습니다. 문 안쪽에선 웃음소리가 다시 들렸어요. 남자의 목소리도 섞여 있었습니다. 아버지였어요. 저런 건 밖에서 얼어 죽어야 해. 그 말이 바늘처럼 귀를 찔렀습니다. 아니, 송곳처럼 심장을 찔렀어요. 저는 문 앞에 서서 한참 울었습니다. 혹시라도 엄마가 돌아올까, 누군가 문을 열어줄까, 발을 떼지 못했어요. 손가락 끝이 퍼렇게 변하는 걸 느끼면서도요. 그때 마당 불빛 사이로 어린 제 그림자가 떨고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외로운 그림자였어요. 그림자조차 제게서 도망치려는 것 같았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요? 고모가 저를 데리러 왔을 때 저는 이미 목소리가 잠겨 있었어요. 입술은 파래졌고 몸은 덜덜 떨렸습니다. 엄마는 언제 와요? 그 한마디를 겨우 짜내자 고모가 저를 꼭 안아줬습니다.
고모의 품에서 엄마 냄새가 났어요. 같은 비누를 쓰셨거든요. 조금만 기다리면 오실 거야. 그 말이 거짓인 줄도 모르고 저는 믿었습니다. 엄마는 다시 오지 않았어요. 일 년 뒤 어느 여름날 엄마는 조용히 돌아가셨습니다. 저를 한 번도 찾지 못한 채. 그날 이후 저는 다시 그 집 근처에 가지 않았어요. 눈 내리는 날이면 문 밖에 서 있던 제 모습이 떠올라 숨이 막혔습니다. 겨울이 올 때마다 손가락이 저려왔어요. 그날의 차가움은 제 인생의 한쪽을 영원히 얼려버렸지요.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보고 이제 다 잊었겠지 했지만 기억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자리를 바꿀 뿐이었어요. 아침마다 거울을 보면 엄마 얼굴이 보였고 밤마다 그날의 쾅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살아내야 했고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그게 엄마와의 마지막 약속이었으니까요. 스물아홉, 회사에서 계약직으로 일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오래된 서류철을 정리하다가 우연히 아버지의 이름을 보았어요. 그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열네 년 만에 마주한 이름이었습니다. 그 이름 옆엔 주소가 있었고 부동산 등기 서류가 끼워져 있었어요. 이제 끝내야겠다. 그날 결심했습니다. 퇴근하는 길에 편의점에서 산 김밥을 먹으면서도 그 생각뿐이었어요. 며칠 뒤 저는 법무법인을 찾았습니다. 강남역 근처 낡은 빌딩 삼 층이었어요. 낡은 간판, 삐걱거리는 계단, 형광등 불빛. 두 손엔 낡은 서류철 하나를 들고 있었습니다. 거기엔 오래된 이름, 김정혜 제 어머니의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혼인신고서 원본이었습니다. 고모가 평생 숨겨두었던 서류였죠. 어서 오세요. 변호사는 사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여성이었습니다. 날카로운 눈매였지만 제 손을 보더니 차를 한 잔 따라주셨어요. 천천히 말씀해 보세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날의 눈, 문 앞의 차가움, 엄마의 부재. 변호사는 한마디도 끊지 않고 들었어요. 그리고 혼인신고서를 꼼꼼히 들여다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법적으로 명확합니다. 김정혜 씨가 정실 부인이고 따님이 정당한 상속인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 한쪽이 얼어붙은 듯 아팠습니다. 억울했던 세월이 파도처럼 밀려왔어요. 어머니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정은아, 세상은 쉽게 바뀌지 않아도 넌 끝까지 내 편이어야 해. 그 집은요? 아버님 명의라면 상속 대상입니다. 다만 시간이 많이 흘러서 절차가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변호사가 잠시 말을 멈췄어요. 감정적으로 힘드실 수 있어요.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아요. 해볼래요. 할 수 있는 데까지. 그날 이후 저는 서류를 모으기 시작했어요. 등기부등본, 가족관계증명서, 혼인신고서, 사망진단서. 낡은 서류 속 글자 하나하나가 어머니의 숨결 같았습니다. 빛바랜 잉크, 구겨진 모서리, 누렇게 변한 종이. 그 안에 엄마의 인생이 담겨 있었어요. 밤마다 서류를 펼쳐놓고 어머니 이름을 손끝으로 따라 썼습니다. 김정희. 그 이름을 쓰는 동안 저는 한 번도 울지 않았어요. 눈물보다 단단한 의지가 마음속에서 자라나고 있었지요. 엄마가 끝내 찾지 못한 정의를 제가 찾아드리고 싶었습니다. 모든 걸 준비한 뒤 법원 앞에 섰을 때 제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육중한 회색 건물이 하늘을 가리고 있었어요. 계단을 오르는데 다리가 떨렸습니다. 이게 정말 끝일까? 집을 되찾고 그 여자를 내쫓으면 정말 마음이 편해질까? 아니요. 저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 복수는 마음의 끝이 아니라 시작에 불과하다는 걸요. 그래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건 제가 아니라 엄마를 위한 일이었으니까요. 그날 차가운 법원 유리문에 제 얼굴이 비쳤습니다. 그 속에 저는 더 이상 어린아이가 아니었어요. 하지만 문득 그날 문 밖에서 울던 열다섯 살 소녀가 제 뒤에 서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 아이는 이제 울음을 멈추고 제 손을 꼭 잡고 있었어요. 며칠 뒤 저는 그 집 앞에 섰습니다. 십여 년 만에 다시 마주한 대문은 낡았고 철문엔 녹이 슬어 있었어요. 대문 손잡이가 기억보다 낮았습니다. 제가 컸기 때문이겠죠. 세월은 그 집에도 흔적을 남겼지만 제 마음의 상처보단 옅었습니다. 마당엔 잡초가 무성했어요.
예전엔 엄마가 꽃을 심으셨던 자리였습니다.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띠링띠링. 잠시 후 문이 삐걱하고 열렸고 그 여자가 모습을 드러냈어요. 순간 숨이 멎었습니다. 창백한 얼굴, 굳은 손, 그리고 눈가의 깊은 주름. 기억 속에 그녀는 화려하고 오만했는데 눈앞에 이 사람은 초라했어요. 세월이란 게 무섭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의 오만함은 온데간데 없고 남은 건 피로와 후회뿐이었어요. 들어와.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고 마치 부탁처럼 들렸습니다. 거실로 들어서자 낯익은 냄새가 스쳤습니다. 먼지와 오래된 나무장, 곰팡이 냄새, 그리고 기억의 냄새였어요. 벽엔 아버지의 사진이 걸려 있었고 그 아래엔 시간이 멈춘 듯한 오래된 시계가 째깍거리고 있었습니다. 소파는 낡았고 벽지는 군데군데 벗겨져 있었어요. 차 마실래? 괜찮아요. 그녀가 손을 떠는 게 보였어요. 차잔을 잡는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차잔이 살짝 흔들렸고 그 안의 물결이 그녀의 불안처럼 출렁였습니다. 우리 사이엔 말보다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시계 소리만 째깍째깍 울렸어요. 그녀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미안하단 말은 안 할 거야. 순간 웃음이 나올 뻔했습니다. 내가 한 짓이 나빠서가 아니라. 그녀가 말을 이었어요. 미안하단 말로는 부족하니까. 저는 그 말을 듣고 웃음이 났어요. 씁쓸하고 어이없는 웃음이었습니다. 그 말이 당신을 조금이라도 편하게 만들어요? 그녀는 눈을 피하며 말했어요. 나도 살아야 했어. 아들 하나 데리고 떠돌다가 내 아버지를 만났을 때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었어. 그게 다른 사람의 남편이든 다른 사람의 집이든 상관없었지. 그래서 제 어머니를 쫓아냈어요? 그래. 그리고 저도요? 그래. 그녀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땐 미쳤던 것 같아. 가난이 무섭고 외로움이 더 무서웠거든. 내 아버지가 술만 마시면 김정희를 찾았어. 내 얘기를 했어. 그럴 때마다 미쳐버릴 것 같았어. 그래서, 그래서 더 독하게 굴었나 봐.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 이제는요? 후회돼요? 후회하지 않으면 거짓말이지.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차잔이 덜컹 소리를 냈습니다. 근데 이제 늙었어. 아들은 실업자고 빚만 잔뜩 남겼어. 한 달 안에 이 집도 나가야 해. 갈 데가 없어. 웃긴 건 그녀가 쓴웃음을 지었어요. 내 아버지가 죽을 때 내 이름을 불렀다는 거야. 정은이라고. 나는 한 번도 그렇게 불러본 적 없는 이름인데. 그 말을 듣는데 이상하게도 마음이 차분했어요. 어릴 적의 분노도 눈물도 다 흘러가 버린 자리엔 이제 냉정한 평온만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가방에서 봉투 하나를 꺼냈어요. 봉투를 탁자 위에 놓았습니다. 이 집 팔 거예요. 그녀의 눈이 커졌어요. 절반은 제 몫, 나머지 절반은 당신이 가지세요. 법적으로는 안 줘도 되지만 그럼 제가 당신처럼 되잖아요. 그녀는 고개를 들지 못했어요. 어깨가 떨렸습니다. 왜, 왜 나한테 이런 걸? 그게 마지막 배려예요. 이걸로 우리 인연은 끝이에요. 당신이 원했던 대로 우리는 이제 남이에요. 저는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다시는 저한테 연락하지 마세요. 길에서 만나도 모르는 사람처럼 지나가요. 이제 우리는 남이에요. 완전한 남. 문을 향해 걸어가는데 뒤에서 그녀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고맙다. 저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문을 닫고 나오는 순간 봄바람이 살짝 불어왔어요. 겨울 내내 제 안에 갇혀있던 공기가 한꺼번에 풀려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가슴이 뻥 뚫렸어요. 숨을 크게 들이마셨습니다. 공기가 달았어요. 복수는 하지 않았습니다. 용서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선을 그었을 뿐이었어요. 과거와 현재 사이에, 증오와 자유 사이에. 계단을 내려가면서 뒤를 한번 돌아봤습니다. 낡은 집, 녹슨 대문, 무성한 잡초. 이제 다시는 오지 않을 곳이었어요. 며칠 후 집은 팔렸습니다. 통장에 돈이 들어왔을 때 그 숫자들이 이상하게 낯설게 느껴졌어요. 이건 승리의 대가가 아니라 오래된 장례식의 봉투 같았습니다. 무겁고 차가웠어요. 저는 그 돈으로 어머니의 묘소를 찾아갔습니다.
경기도 외곽 작은 공원묘지였어요. 길옆 들꽃이 바람에 흔들리고 하늘은 맑았습니다. 구름 한 점 없이 푸른 하늘이었어요. 묘비 위엔 낯익은 이름. 김정희. 그 이름을 보는 순간 숨이 막혔어요. 무릎이 꺾였습니다. 잔디 위에 주저앉았어요. 엄마. 늦었지만 엄마 목 찾아왔어요. 꽃을 내려놓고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아니, 주저앉아 있었어요. 그동안 묻어둔 말들이 한꺼번에 올라왔지만 끝내 목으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목이 메었어요. 그저 울었습니다. 분노의 눈물이 아니라 내려놓는 눈물이었습니다. 엄마가 좋아하던 국화예요. 하얀 국화. 기억하세요? 바람이 불었어요. 국화 꽃잎이 살랑 흔들렸습니다. 저 이제 괜찮아요. 더 이상 추운 곳에 서 있지 않아요. 따뜻한 봄날에 살고 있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복수도 용서도 결국 같은 곳으로 향한다는 걸요. 진짜 끝은 그 어느 쪽에도 얽매이지 않는 거였어요. 그저 흘러가는 것. 물처럼 바람처럼. 묘소를 떠나면서 뒤돌아봤습니다. 햇빛이 비석에 반짝였어요. 엄마 이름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돌아오는 길, 하늘이 유난히 높았습니다. 버스 창밖으로 보이는 거리가 새로웠어요. 같은 길인데 다르게 보였습니다. 바람이 불었고 구름이 천천히 흘러가고 있었어요. 그 구름처럼 이제 나도 흘러가야겠지요. 누구의 딸이 아니라 오직 나 자신으로서 살아가야겠습니다. 그날 밤 창문을 열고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눈보라 대신 부드러운 봄바람이 불었어요. 별이 반짝였습니다. 어릴 적 엄마와 함께 봤던 별자리가 거기 있었어요. 그리고 속삭이듯 제 안에 어린 정은이 말했어요. 괜찮아. 이제 됐어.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정말 끝났다는 걸요. 그리고 처음으로 진짜 자유로워졌습니다. 손에 쥐고 있던 털장갑을 펼쳤어요. 엄마가 남기고 간 그 장갑. 오래되어 실밥이 풀어져 있었습니다. 천천히 서랍에 넣었어요. 안녕, 엄마. 이제 저 갈게요. 불을 끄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날 밤 처음으로 악몽을 꾸지 않았어요. 눈 내리는 겨울이 아니라 꽃이 피는 봄을 꿈꿨습니다. 엄마가 웃고 있었고 저도 웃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햇살이 환했습니다.